본문의 앞, 뒤 맥락을 정확하게 살피는 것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성경뿐만 아니라 어떤 문학 장르든지 간에 자기가 읽고 있는 그 내용의 앞과 뒤, 전후 맥락을 살펴서 해석하는 것이 그 본문의 의도 또 작가의 생각을 바로 읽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가 나오는 앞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니 13절에서 15절까지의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안수해 주기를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아이들 데리고 오지 마라 이렇게 꾸짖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같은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제자한테 화를 내셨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마태복음은 그 내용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우리하고 똑같이 화내고 분노하시고 이런 분이라는 것을 표현하면은 불경죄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분노하셨고 화내셨어요. 바리새인들에게 화내셨고 사두개인들한테 분노하셨고 이렇게 어린아이 힘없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제자들에게 분노하시고 화내셨어요. 예수님이 사랑이 없어서 분노하시고 화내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특별히 약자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그런 세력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호한 모습을 보여야 돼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여주셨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천국은 이 어린아이들 같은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천국 이야기. 자, 이 이야기 앞에는 뭐가 있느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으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자, 벌써 버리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약자가 강자를 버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약자가 강자를 버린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약자가 강자를 피한다, 숨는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멀리한다. 이 당시 2000년 전을 이야기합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강자다. 남자가 불의한 힘을 가지고 여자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내버릴 수도 있고 취할 수도 있고, 자, 그런 것을 알 수 있죠. 어쨌든 이 사람들이 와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아내 버려도 됩니까? 힐렐 학파라는 게 있었고 랍비 이름입니다. 아주 유명한. 그 다음에 또 한 학파는 샴마이 학파라는 게 있었어요.
이 두 학파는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나는 진보적이고 하나는 아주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진보적인 해석을 할 때는 아내가 무슨 특별한 잘못 같은 걸 하지 않으면 이혼하거나 버리면 안 된다. 이게 힐렐 학파의 태도예요. 진보적이죠. 따뜻하죠. 약자를 보듬고 안죠. 그런데 샴마이 같은 경우는 여자가 음식을 하다 태우기만 해도 보낼 수 있다, 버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기독교도 그렇고 또 정치도 그렇죠. 보수와 진보로 나눠집니다. 그런데 보수와 진보라고 하는 사람들의 특별한 특징 중에 핵심이 뭐냐? 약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그냥 알 수 있어요. 약자, 힘없는 사람들, 소외된 계층들. 진보는 항상 그 사람들을 감싸고 그 사람들 편에 서려고 애를 씁니다. 샴마이와 힐렐이 그렇게 다른 모습을 보였던 것처럼 진보는 항상 약자들과 힘없는 사람들의 복지를 위해서 그들 편에서 정책을 펴려고 해요. 그런데 보수는 자기들만을 위해서, 그리고 약자들을 짓밟고 함부로 대하고 이런 정책들을 펴나갑니다. 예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쪽에 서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기독교인들은 알아야 돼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계시의 말씀이 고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 약자의 하나님, 어린아이의 하나님, 만달란트 빚진 자의 하나님인 것을 수도 없이 어디를 펴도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걸 거부하면서 힘 있는 사람들 편에 서고 강자 편에 서고 약자를 억압하는 정책을 하는 사람들을 지지하고 하는 것은 반성경적이고 반하나님적이에요. 그런 것을 적그리스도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과 양심을 따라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 그리고 약자들 편에 서지 않으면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결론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가 탕감받은 빚조차도 용서받은 죄조차도 왕은 다시 그 책임을 묻는다. 우리가 강자 편에 설 때마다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것이다. 천국의 상속을 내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짓밟으면서 천국을 소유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부부를 한 몸으로 만드셨으니 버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버려도 된다고 했습니다. 구약 성경을 가지고 율법서를 가지고 반문을 하는 거죠. 예수님과 토론을 하는 겁니다. 논쟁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모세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너희 남자들의 완악함, 강팍함, 악함 때문에 모세가 그렇게 했다. 즉 모세가 타협했다는 거죠. 남자들 세상에서 가부장적 힘이 지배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들의 목소리가 너무 크니까 타협해서 그래, 아내가 잘못하면 이혼증서를 써서 버릴 수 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눌 수 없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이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본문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 뒤의 맥락을 살피라고 했죠. 앞뒤에 뭐가 있는가? 그럼 19장 이 이혼 이야기 앞에 뭐가 나와 있습니까? 그게 지난주에 했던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 그래서 1만 달란트 큰 빚을 진 사람이 있었는데 그를 용서해 주었다. 천국이 그랬다는 거예요. 엄청난 죄를 지은 사람도 용서해 주는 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 겁니다. 천국이 선하고 착하고 썩 괜찮은 사람들을 위해서만 문을 열면 우리들은 정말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자, 천국이 이런 것이다라고 앞에 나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혼 이야기가 나오고 방금 전에 살펴봤죠. 그 뒤에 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천국의 주인공이다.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것이 오늘의 본문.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앞뒤가 명확하죠. 18장 전체가 천국 이야기라고 했고, 그리고 이 이혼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이혼 이야기가 아니에요. 부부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천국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천국은 무엇이냐? 너희들은 마치 1만 달란트 빚진 자처럼 너희한테 조금 빚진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감옥에 쳐넣고 빚 갚으라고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의 목을 잡고 그렇게 하지만 그것은 천국의 법칙이 아니다. 너희들은 아내가 약자가 조금 잘못하면 그걸 가지고 버리고 이혼하고 니들 맘대로 힘을 휘두르는데 그건 천국의 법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부를 짝지어줬다. 즉 하나님이 약자인 아내 편이다. 힘 가진 남편들이 아내를 함부로 대하는 것, 그리고 이혼하고 버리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의 속성이 아니고 천국의 명령도 아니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버리지 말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 약자인 여성편을 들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천국은 하나님은 약자 편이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그 여자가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여자의 잘못을 이미 전제하고 있어요. 이 아내가 남편을 화나게 했을 수도 있고 뭔가 일을 잘못했을 수도 있고 음식을 태울 수도 있어요. 샴마이 같은 경우는 음식을 태우면은 이혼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여자들 벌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약자편을 드시는 거죠. 천국의 속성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또 하나, 우리는 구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러죠. 맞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혼증서를 주어서 버리라고 했다 그래요. 모세가 그랬다 그래요. 모세라고 이야기하죠. 2000년 전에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지금 우리의 구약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모세 선생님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했어요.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는 2000년의 역사 속에서 기독교가, 특히 유럽 기독교가 유럽을 장악하고 역사를 주도하고 제국주의가 발생하고 동양의 약소국들을 식민지화하기 시작하면서 성경을 가르치고 기독교를 가르쳤죠. 그러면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었어요. 세뇌하고. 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제가 누누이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인식했어요. 모세는 이혼증서를 주어서 명하라 했다. 예수님도 뭐라고 그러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된 것은 너희가 완악해서 그렇게 기록한 것이다 라고 하지 않아요. 모세가 그렇게 가르친 것은 너희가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예수님도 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시지 않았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정말 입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모욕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의 18장, 19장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1년 내내 또 2년째 계속 말씀을 나누는데 그 핵심들이 뭡니까? 계속 전부 약자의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마구간에 태어나셨고 목자들한테 천사들이 알려줬고 이방인 우상을 섬기는 동방 박사들에게 예수 탄생이 알려지고 이런 모든 것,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로 태어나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삶이 약자와 힘없는 사람이 하나님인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약자를 위해서는 돈 10,000원도 주지 않으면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만 우겨?
이것은 엄청난 신성 모독이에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겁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눈곱만큼이라도 실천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약자 편에 서기 위해서. 내가 100만 원 한 달 수입이 있으면 거기서 2,000원이라도 내 이웃집 할머니와 어린 아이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것. 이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는 사람의 행위지. 19장 그래서 이 내용, 이혼 내용이 아니고 천국에 대한 내용이라는 것을 이제 들어봤어요. 먼저 16절을 한번 주의해서 읽어주세요. 제가 그러면 마가복음을 읽을 겁니다. 차이가 있어요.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차이가 많죠? 마가복음이 원복음이라고 합니다. 마태는 마가복음을 참고해서 기록했어요. 그런데 마가복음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어떤 사람이 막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탁 꿇어앉았어요. 그리고 선한 선생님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은 어떤 선생님이라고 합니까? 그냥 선생님이죠. 선한 선생님이 빠졌죠. 자, 선한 선생님이요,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을 얻을까요? 이렇게 말하죠. 이게 마가복음입니다. 선한 선생님이라고 이 사람이 나를 불렀잖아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질문에 대한 답이 맞죠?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선생님 무슨 선한 일을, 선한 일이 들어갔죠. 일 앞으로. 선한 선생님이여 무슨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까? 이렇게 됐는데 선한 선생님에서 선한이 밑으로 일 앞으로 갔고 무슨 선한 일을 해야 내가 영생을 얻습니까? 이렇게 바뀌었죠. 자, 이게 차이인 거예요. 이렇게 어떤 내용을 전체를 보지 않아도 통찰력 있게 그 앞에 문장을 분석을 하면 이 뒤의 내용이 어떻게 진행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어요. 마가는 지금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달려왔다, 꿇어앉았다, 그리고 선한 선생님이라고 예수님 호칭했다. 지금 이 사람을 좋게 보고 있는 거죠. 긍정적인 시각에서 다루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뒤에 이야기는 보지 않아도 긍정적인 시각으로 가고 있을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마태는 바꿨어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미화시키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마태는. 마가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가의 생각과 달리 자기가 강조하고 자기 교회, 자기 공동체에 필요한 내용으로 바꾸는 겁니다. 마태의 생각은 뭐냐?
예수님한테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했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잖아요, 예수님이. 그러면 마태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도 죄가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문장으로 보면 명확하게 나도 죄가 있다. 하나님 외에는 죄가 없는 분이 없다. 나도 죄가 있다. 이 말이에요, 다른 말로는. 그런데 마태 입장에서 이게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했고 승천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마치 나도 죄인이다 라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라는 말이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바꾸기 위해서 선한 선생님이라고 했던 호칭을 선한을 빼버린 거예요. 그리고 밑에다 선한 일, 무슨 선한 일을 해야로 바꿔버린 거죠. 그러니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 대답도 바뀌죠. 너가 어찌하여 나에게 선한 것을 묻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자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앞뒤가 안 맞죠, 일단 문장이. 예. 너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다. 이렇게 말하면 문장이 좀 맞아요. 그런데 어찌하여 선한 일을 묻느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 이 두 문장은 안 맞아요. 예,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차이가 있고 상황에 따라서 의도가 들어가 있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마가는 마가가 의도했던 것을 읽어내는 게 중요하고, 그 마가의 기록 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마태의 변화된 이 내용 속에도 하나님의 또 다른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인간의 오류 속에 담긴 놀라운 신비, 하나님의 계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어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면 양목사, 너는 너의 삶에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냐? 여러분, 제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 성경 말씀을 확신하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가난한 길 갈 수 있는 겁니다. 세상적으로는 비참하게 죽어갈지 몰라요. 그러나 그 삶을 기꺼이 선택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환상이 아닙니다. 5,000원이든 100만 원이든 간에 나와 아무 상관없는 모르는 약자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마음을 쓰는 것, 그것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확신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믿음이고요. 작고 힘없는 교회로 발걸음을 향하는 것, 그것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는 믿음의 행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17절 말씀이죠. 이 계명은 십계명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면 십계명 우리가 알다시피 1계명, 내 앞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2계명, 우상 만들거나 우상을 내게 절하고 섬기지 말라. 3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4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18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어느 계명이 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예, 그 다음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자, 보세요. 놀랍게도 1, 2, 3, 4계명이 없어요. 생명에 들어가려면, 즉 천국을 상속받으려면 십계명 지켜라. 그런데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 섬기지 마라, 우상에 절하지 마라, 이런 내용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에 관련된 네 계명이 싹 사라졌어요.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으십니까? 이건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거예요. 천국을 가려면, 영생을 얻으려면 나를 그리스도로 섬겨야 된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어야 된다. 내가 구세주라는 것을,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 교회 예배 잘 출석해야 된다. 십일조 잘 내야 된다. 목사 말에 순종해야 된다. 교회에 봉사해야 된다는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계속 18장, 그 이전 13장부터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나를 믿어야 천국 간다, 이런 내용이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죄 지은 사람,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이 천국이고 하나님이시다. 잃어버린 양을 찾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천국이다. 예수도 모르고 예배도 모르고 십일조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파이디온 어린아이, 7살 이하의 어린아이를 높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천국이다. 여기서는 심지어 십계명 중에서 하나님과 관련된다는 4계명을 싹 빼버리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 중요 순서대로 지금 나온 거거든요. 이게 다 뭐예요? 약자를 죽이는 거죠. 감시 카메라 5대씩 10대씩 있고 큰 도베르만이 서너 마리가 지키고 있고 이런데 도둑질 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약자의 집이 강탈당하고 도둑질 당하는 겁니다. 거짓 증언하지 말라. 강자 앞에서 거짓 증언합니까? 못해요. 강자 편에서 약자를 짓누르는, 억압하는 그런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전부 약자에 대한 배려입니다. 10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가 아니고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죠. 이걸 지금 바꿨어요. 그리고 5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를 뒤쪽으로 밀었죠. 마가는 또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마가는 내 이웃의 것을 속여 빼앗지 말라. 이것은 원래 십계명과 비슷하죠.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와 비슷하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앞에 내세우기도 하고 약간 변형시키기도 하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청년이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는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마가복음에는 어릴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사랑하사 이르시되 이렇게 나와요. 이 사람이 달려와서 예수님에게 꿇어 앉아서 선한 선생님 이렇게 말한 것이 마가복음의 전체 이 이야기에 대한 분위기를 이미 복선을 깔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실제로 그 뒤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부족해요. 이 사람은 한 가지 빼고 완벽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의 이야기는. 근데 마태복음은 그런 이야기가 안 들어있어요. 이 사람이 내가 뭐가 부족합니까? 마태복음은 지금 이 사람을 교만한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마가복음의 긍정적인 표현들을 싹 바꿔버리거나 빼버린 겁니다. 자, 내가 모든 것을 지켰사온데 아직도 내가 뭐 부족한 거 있습니까? 이런 식의 말 아주 교만해 보이죠? 이 내용에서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이냐 교만한 사람이냐, 마가복음의 내용이 옳으냐 마태복음의 내용이 옳으냐를 가지고 말하고 논쟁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성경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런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각자의 의도가 있다. 엄청나게 놀라운 말씀입니다. 십계명 중에 앞에 하나님 관련 4계명이 없어졌잖아요. 나를 믿어야, 주일을 잘 지켜야, 예배 잘 참석해야, 세례 받아야, 11조 해야 구원받는다. 없어요. 그래야 영생 얻는다, 천국 간다. 없어요. 여러분, 신앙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저도 그 소망이 있어요. 그러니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비록 부족함이 많지만 성경을 깊이 있게, 깊이 있게 묵상해야 돼요. 18장, 19장, 20장 계속해서 천국 이야기가 나옵니다. 20장 1절에 바로 천국은 이렇게 나와버리죠. 예. 전부 지금 천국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과 너무 다르죠. 구원과 영생이 우리가 생각하고 배웠던 것과 너무 다르죠.
여러분이 배운 것은 성경을 통해서 배운 겁니까? 아니에요. 목사와 장로와 교사들을 통해 배운 겁니다. 그러면 그 목사와 교사와 장로들이 성경보다 정확합니까? 아닙니다. 당연히 비교도 안 되죠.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과 영생이 아니라 자기들이 들었던, 자기들이 확신하는 종교적 편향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세뇌했고 가르쳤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아무 의심 없이 그걸 그대로 또 반복해서 자녀들에게, 친구들에게, 친척들에게, 이웃들에게 예수천국 불신지옥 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상해하고 기분을 상하게 하고 밥맛이 떨어지게 하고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다른 이웃들보다 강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처럼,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더 보살피고 더 돌보고 더 사랑하고 더 겸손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이에요. 그가 어려울 때 가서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지 못하고 미음 한 그릇 끓여주지 않았으면서 내가 너 사랑한다고, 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이런 불안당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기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의 오늘 말씀은 정말 충격적이고 놀랍고 신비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신비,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능력과 힘, 이것을 누리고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